할렐루야. 우리의 왕을 다시 한번 소리 높여 찬양합시다. 큰 소리로 찬양합니다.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주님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우리 목소리 높여 찬양합시다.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우리 함께 목소리 높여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왕이십니다. 우리 민족의 왕이십니다. 우리 가정과 교회의 왕이십니다. 이 나라와 민족과 열방과 온 우주에 당신이 왕이십니다. 왕의 통치가 이곳에 있음을 믿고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이시여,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다스려 주옵소서. 주님의 통치가 이 나라를 통해 열방 가운데 퍼지게 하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의 왕을 찬양합니다. 온 우주의 왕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영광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여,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주님 앞에 의탁하오니 하나님이여, 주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이죠. 예, 제가 이렇게 태극기를 걸었어요. 원래는 집에 걸었어야 되는데 제가 까먹고 오늘 못 걸어가지고 가져오라 그래서 바깥에 걸려고 했더니만 걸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나무에다가 이렇게 걸었는데, 여러분 오늘은 현충일이에요. 여러분 아십니까? 오늘 66주년이에요. 우리 6.25가 끝난 다음에 한 3년 정도 지난 이후에 우리 현충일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시작된 이후로 지금까지 66년 동안 이 현충일을 지키고 있는데, 우리 현충일은 우리 한번 그거 보여주실래요? 잠깐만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6월 6일 오늘의 대한민국을 있게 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희생과 용기를 잊지 않겠습니다. 자, 현충일을 더 자세하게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 오늘을 사는 우리를 위해 목숨을 바친 순국선열들의 숭고한 희생과 정신을 기억하고 그것에 가슴 깊이 감사하는 날입니다. 그게 어디 날아갔네요. 예, 감사하는 날이죠. 예. 자, 여러분 6.25 전쟁이 있지 않습니까? 예, 6.25는 지금 어떤 교과서에서는 남침이라고 지금 가르치는 교과서도 지금 있어요. 우리나라 교과서 이렇게 많이 바뀌었죠. 그런데 기습 남침을 북한에서 해온 것이죠. 자, 북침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기습 남침을 해온 것이죠. 그래서 6.25가 어떤 전쟁인가 하나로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1948년도 8월 15일 날 세워진 대한민국의 건국, 대한민국의 생일이 언제예요? 1948년 8월 15일 날 세워졌잖아요. 그때가 광복절이자 건국절입니다. 예, 우리 부준 형제 좀 가운데로 와봐. 됐어요, 됐어요. 가운데 하세요. 가운데 오신 뭐예요? 예. 예. 1948년도에 세워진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예, 그 대한민국을 뭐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자유 대한민국을 공산주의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공산주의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시도와 싸운 전쟁이, 그거에 맞서서 싸운 전쟁이 바로 6.25인 것입니다. 뭘 지킨다고요? 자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로 세워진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지키기 위해서 이 나라의 수많은 사람들이 해외에서부터 우리나라에 파송된 한 400만 명 정도가, 그렇게 100만 명인가요? 자, 기억이 나지 않지만 그렇게 목숨을 다하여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공산주의와 싸우기 위해서 싸운 전쟁이 바로 6.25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교회 역시 그 전쟁에 앞장섰습니다. 왜요? 예, 수많은 희생을 우리 교회가 대가를 지불한 그 이유는 나라가 없이는 가정도 교회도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목숨 걸고 교회가 앞장서서 싸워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데 공헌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6.25는 우리가 힘겹게 세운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지키기 위한 전쟁이었는데, 예, 6.25에 참전했던 어떤 용사의 외국군 참전 용사의 일화가 있어요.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리기를 원하는데, 그는 한국 전쟁에서 중공군을 죽였다라고 하는 그런 트라우마 때문에 전쟁이 끝나고 본국으로 돌아갔는데, 자신이 죽인 중공군이 꿈에 등장하는 이 트라우마에 계속해서 시달렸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한 기회에 한국 정부의 초청으로 한국에 오게 되었습니다. 몇십 년 만에 온 것이죠. 아직 대한민국이 이렇게 바뀌었다는 소식을 잘 듣지 못한 이 참전 용사가 한국 정부의 초청으로 대한민국을 와서 초청으로 한국에 도착을 해서 이 한국의 발전된 상황을 딱 보니까 그는 두 눈으로 자신이 지킨 자유 대한민국의 모습을 확인하면서 그러면서 자신을 괴롭혔던 트라우마에서도 벗어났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싸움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누군가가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싸웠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누리는 줄 믿습니다. 그렇죠? 우리 다음 세대, 그래서 제일 처음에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기 위하여 오늘을 사는 우리 다음 세대에게 자유를 물려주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키지 아니하면 그 자유를 우리는 물려줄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신앙을 물려주고 자유주 민주주의를 물려주기 위해서 우리 기성세대가 믿는 기성세대들이 지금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66주년이 되는 우리 현충일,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오늘을 사는 우리를 위해 목숨을 바친 순국선열의 숭고한 희생과 정신을 기억하고 그것에 가슴 깊이 감사하는 이날 우리 함께 대한민국을 축복하면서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할 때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바친 자들의 희생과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이 땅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주시고 민족이 예수님을 믿어 죄로부터 독립하며 열방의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과 대한민국의 교회를 우리 함께 축복하면서 우리 동성으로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대한민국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시여, 70여 년 전에 6.25 전쟁을 통하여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하여서 대한민국의 군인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몰려든 국군 장병을 통하여서 하나님이시여 유엔 참전 용사를 통하여서 대한민국의 자유가 지켜지게 해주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목숨을 걸고 지킨 이 자유를 하나님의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기 위하여서 하나님이여 우리가 기도하며 싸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는 그 이유는 하나님이시여 이 나라가 죄로부터 독립하여 하나님이여 또한 예수님을 믿는 나라가 될 뿐만 아니라 열방의 제사장 나라가 되며 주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기 위하여서 이 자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시여, 이 자유를 소중히 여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의 숭고한 희생과 죽음이 결코 헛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대한민국을 통하여서 열방과 세계의 자유민주주의가 지켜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한. 우리 계속해서 동성으로 기도할 때에 동성애와 동성결혼을 통하여서 건강한 가정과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건강가족기본법, 차별금지법이 폐지되게 하여 주옵소서. 군대 내 동성애 금지법인 92조 6항을 폐지하려는 시도가 무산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생님들과 아이들, 선생님들과 부모님들 분열시키는 나쁜 학생인권 조례가 폐지되게 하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태아의 생명권이 보호받도록 낙태법 개정안이 속히 나오게 하소서. 미얀마의 모든 군부의 쿠데타가 멈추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미얀마의 민주주의의 봄이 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인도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코로나가 창궐하고 있는데 그곳에 아버지 회복과 자유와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대한민국을 축복하소서. 열방을 섬길 제사장 나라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시여, 그 일을 위하여서 이 땅 가운데 교회와 가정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건강가정기본법, 차별금지법이 폐지되게 하여 주옵소서. 군대 내 동성애 금지법인 92조를 폐지하려는 시도가 무산될지어다. 선생님들과 아이들, 선생님과 부모님들을 분열시키는 나쁜 학생인권 조례가 폐지될지어다. 하나님이여, 태아의 생명권이 보호받게 하여 주옵소서. 낙태법 개정안이 속히 나오게 하소서. 위정자들이 공의와 정의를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미얀마의 민주주의의 봄이 오게 하여 주옵소서. 믿는 자들이 기도하며 하나님의 민주주의를 위하여 싸우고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힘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마침내 아버지 하나님이여, 미얀마의 민주주의의 봄이 오게 하여 주옵소서. 인도의 아버지 하나님의 코로나가 멈추게 하소서. 무고한 생명이 희생당하지 않도록 하나님이시여 백신이 공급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전염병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것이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그 나라와 민족의 우상을 섬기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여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갈 때 코로나가 종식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왕께 만세, 당신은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아멘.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이시여 오늘 우리의 예배를 인도해 주옵소서. 예배를 통해 예수님을 만나게 도와주시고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